자, 반갑습니다. 이터널리턴 길잡이 농루트입니다. 오늘은 영 점 칠삼 패치에서 가장 떡상한 실험체 top five를 알아보겠습니다. 통계의 기준은 오피 점 지지 순위 변동사항이며 플래티넘 이상의 픽률이 영 점 오 퍼센트가 넘는 실험체만 넣었습니다. 또한 패치 후 삼 일간의 통계만 적용되었기 때문에 메타를 파악하는 정도로만 참고하면 되겠습니다. 바로 오 위부터 가보도록 하죠. 오 위는 암기 시셀라입니다. 승률 영 점 오이 퍼센트, 평킬 영 점 이이가 상승하고 픽률은 영 점 삼일 퍼센트가 내려갔습니다. 시셀라는 이번 패치 때 적용된 패치는 없습니다만 근거리 실험체가 점점 버프를 먹어 픽률이 올라가 카운터로서 승률과 평킬이 늘어났습니다. 영 점 칠삼 패치 때만 하더라도 근거리 실험체들이 버프를 먹었고 레이피어 카밀로의 등장으로 근거리의 힘이 강해졌죠. 또한 같은 중거리에서 싸움을 할 때 쉽지 않은 라우라, 디아가 같이 너프를 먹으며 시셀라가 상대하기 좋은 실험체가 자연스레 늘어나니 오 위를 차지했습니다. 사 위는 로지입니다. 승률 영 점 팔 퍼센트, 평킬 영 점 이, 픽률까지 영 점 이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로지는 영 점 칠삼에 내구도 버프를 받았습니다. 레벨당 방어력이 올라 후반 방어력이 올라가며 승률이 많이 상승했죠. 게다가 아까 말했던 로지도 근거리 실험체를 상대하기 좋아 근딜들의 버프는 로지의 힘을 끌어내기 좋아졌고 로지보다 팔이 긴 실험체들은 힘이 빠져 전체적으로 통계가 상승했습니다. 로지가 사 위를 차지했습니다. 삼 위 셀린입니다. 승률 삼 점 삼일 퍼센트, 평킬이 영 점 일삼 증가하고 픽률이 영 점 일 퍼센트 내려갔습니다. 셀린 또한 버프 너프 영향은 없었습니다. 셀린의 상승에는 근거리들의 상향보다 카운터 너프가 있었는데요. 셀린은 오폭탄, 넉백 타이밍을 무마시킬 수 있는 무적기가 있는 실험체에게 취약한 편입니다. 하지만 영 점 칠이 패치에는 에이든, 영 점 칠삼 패치에는 양손검 재키, 알렉스 등 무적기 실험체들의 너프가 있었죠. 카운터에 너프가 있었던 셀린이 삼 위입니다. 이 위는 윌리엄입니다. 승률 삼 점 오일 퍼센트, 평킬 영 점 이오가 상승하고 픽률은 영 점 일이 퍼센트 낮아졌습니다. 윌리엄 역시 근딜 메타의 수혜자입니다. 따로 버프 너프도 없지만 같은 긴 사거리의 원딜들의 너프와 연막 궁극기 콤보 타이밍을 비교적 쉽게 넘길 수 있는 무적기의 근딜들의 너프, 게다가 픽률 자체도 낮은 편에 속하다 보니 변동폭이 큰 것도 티어 변동에 영향이 있었습니다. 윌리엄이 이 위를 차지했습니다. 일 위는 실비아입니다. 승률이 일 점 구 퍼센트, 평킬이 영 점 일, 픽률까지 영 점 영팔 상승했습니다. 실비아는 이번 패치에 버프가 아닌 너프가 있었습니다. 바이크 W의 초반 데미지가 너프를 먹었지만 큰 체감이 될 정도는 아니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실비아가 점점 올라온 이유는 몇 가지가 있습니다. 먼저 역시나 카운터의 너프입니다. 자신보다 사거리가 길어 거리 조절이 어려운 나딘, 고정장판 때문에 바이크 스킬을 못쓰게 만드는 비앙카의 너프가 있었습니다. 또한 최근 패치에는 전설 아이템들의 고점이 점점 낮아지고 있는데 실비아가 가는 아이템들은 스카디, 글슈, 터번, 카바나 등등 아이템들은 크게 너프 먹지 않았죠. 실비아가 일 위를 차지했습니다. 자, 지금까지 떡상 실험체 top five를 알아봤습니다. 좋아요, 구독은 더 좋은 공략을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젠지 이터널리턴 크리에이터 농루트였습니다. 끝.